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 엑스와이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어, 여기 마이너스가 계속 있으니까 마이너스 약분해주면 십이 엑스와이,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플러스가 되고요. 엑스와이 약분하니까 육만 남죠. 이렇게 나겠다. 계산해주면 사 엑스 제곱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건 지워지죠? 플러스 육이 되겠습니다. 삼분의 이 엑스 어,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겠죠? 플러스 어, 얘는 x분의 삼이죠. 여기다 이렇게 곱해주고 x분의 삼이라고 써놓을게요. 자, 그러면은 숫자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다가 x, 어, 숫자는 이분의 삼, 이분의 삼만 되겠죠? 이분의 삼, x는 약분 될 것이고. 그럼 요거 요거 지워지고요. 어, 남아있는 거, 남아있는 거 하니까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분의 삼만 남겠습니다. 자, 곱해보자. 숫자부터 이렇게 곱해주면은 약분하면 삼이니까 삼, 삼은 구 엑스 제곱, 요 약분, 요거 약분, 마이너스 엑스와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제곱 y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곱하기 이 엑스분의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이분의 삼에다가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여기다 곱할게요. 요거 약분 시켜놓고 요거 약분하면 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죠. 그 다음에 x만 약분하니까 엑스와이. 자, 여기가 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사라고 생각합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라고 생각하면 약분하면 이죠. 이, 삼, 육 x제곱. 그래서 요거랑 요 계산해주면 십오 엑스 제곱에다가 요거랑 요거 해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가 되겠습니다. 자, 요 두 개 먼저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음, 소, 음, 가로 쳐놓고요.
빼기 x제곱 y 곱하기로 고칩시다. 곱하기로 고치면 엑스와이는 밑에 있고요. 어, 이는요 위에 있겠고요. 마이너스는 위아래 아무데나 붙이면 되겠습니다. 붙여놓고 플러스 사 엑스 가로로 할게요. 중괄호로 했어도 되지만, 자, 요거 먼저 숫자부터 마이너스 이 x 약분되고 y제곱, 숫자부터 사 해주고 y 약분되고 x만 하나 남겠고요. 플러스 사 엑스. 자, 그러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이 와이제곱 플러스 팔 엑스 앞에 두고 있었습니까? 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있었죠. 자, 그러면은 요거는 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 플러스 이 와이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라서 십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와이제곱 요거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십일, 어, 마이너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일 엑스 이렇게 되겠습니다.